오늘은 일요일, 늦잠을 자고 천천히 오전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염전 해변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12시 48분, 50분이죠. 12시 50분. 1시 다 됐습니다. 오후 1시쯤에 염전 해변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쓰레기들 다 치우고 있습니다. 포크레인 요 두 대가 와가지고요. 일대 해변에 있는 쓰레기를 다 치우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쓰레기를, 나무 조각 같은 걸 치워가지고 모아놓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다가 보니까 저쪽에도 포크레인 두 대가 만루 앞바다 쪽에서 쓰레기를, 나무 조각 쓰레기, 민물에서 떠내려온 쓰레기를 치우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쪽에서는 안 보이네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 모아놨잖아요. 저기 보이죠? 만루 앞바다에 포크레인 두 대가 쓰레기를 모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돌아서 오늘은 이 쓰레기 때문에 안 되니까요. 뭐가 이래 안 되지? 파도는 좀 높아요. 한 1.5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바다는 지금 티로 가득 차 있습니다. 티로 가득 차 있고요. 그나마 오늘 포크레인들이 와가지고 바다에 있는 쓰레기들을 다 지금 치우기 위해서 모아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저쪽 엑스포공원 열대어 그 앞에 해변, 중간쯤에 해변 또 지금 이런 쓰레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대 있는 그쪽 간이 주차장 그 앞에 있는 해변도 지금 모아놓은 나무 조각처럼 가득 차 있습니다. 요 앞에 밑에 돌 위에 있던 나무들은 거의 대부분 다 치웠네요. 자, 그러면은 어느 다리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느 다리 앞으로 이제 가서 좀 걸어 나가야 되죠. 어느 다리 남대천 기수역으로 가려면은 어느 다리에 주차를 하고 걸어 나가야 됩니다. 걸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오른쪽이 염전해변 캠핑장이 되겠습니다. 염전해변 캠핑장을 이용하는 차량이 나오는 길이죠. 예. 자, 저 앞에 보이죠? 포크레인 두 대가 보입니다. 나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어우, 덩어리에 지금 담이 걸려 가지고요. 진통제 하나 먹고 나왔는데, 어우, 왼쪽 어깨 쭉지 밑에 담이 걸려 가지고 그렇습니다. 움직이는데 불편해요.
세 대가 왔네요. 쓰레기 치우는 포크레인이 세 대가 와 있습니다. 진작에 이렇게 치웠어야 했습니다. 그래야지 계속 쓰레기를 바다에 공급을 하지 않죠. 이 일대가 전부 쓰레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다에. 육지에서 제공한 쓰레기입니다. 육지에서 떠내려온 쓰레기들이죠. 대부분 나무가지. 그래서 저쪽에 썩고 있어요. 썩는 냄새가 납니다. 지금 쓰레기들을 모아놓은 그쪽 부분에서 썩는 냄새가 납니다. 요것도 치워야 되죠, 사실은. 자, 쓰레기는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하나는 사회적 현상에 의해서 발생하죠. 큰 비가 내리거나 폭풍 내리거나 이랬을 때 육지에서 떠내려온 이런 나뭇가지들, 쓰레기들 때문에 생기는, 해변가에서 생기는 원인이 한 개고요. 두 번째는 바캉스 시즌이나 이런 특정 시기에 갑자기 인구가 증가합니다. 인구가 증가해가지고 생기는 사회 현상으로 쓰레기가 발생합니다. 인구가 증가하면 자연히 사람의 숫자가 증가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쓰레기도, 생활 쓰레기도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자연 현상이 만들어낸 쓰레기죠. 이걸 안 치고 놔둬서니 보십시오. 아, 저기 한 대, 총 4대가 와 있습니다. 쓰레기 실는 트럭도 와 있고. 자, 이것으로 오늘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치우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이 보십시오. 이걸 계속 바다에 공급을 하고 있으니 안 치우니까 계속 바다로 떠내려가잖아요. 그 바다가 깨끗해질 수가 없습니다. 바다가 깨끗해지지 않으면은 어민들의 수확량에도 문제가 발생하죠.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